안녕하세요, 헤일입니다. 안녕. 오늘 메이크업 약간 2000년대 vibe로 해봤어요. 오늘의 영상은 제가 전에 되게 잘 쓰고 있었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. 오늘 그것의 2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진짜 찐으로 너무 잘 쓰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아이템, 짠! 바로 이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파운데이션 미니 사이즈입니다. 파운데이션을 좀 적당한 걸 굉장히 찾고 있었거든요. 제가 그 전에 컨실러를 하나 소개를 해드렸잖아요. 근데 진짜 커버 메이크업의 맛집이라는 것을 정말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던 것 같아요. 이름처럼 커버력 정말 뛰어나고 되게 균일하게 피부 표현이 잘 된다고 해야 되나요? 지금 제가 하고 왔는데 제가 여기저기 잡티가 굉장히 많은데 티가 하나도 안 나죠? 커버력이 좀 좋다라는 파운데이션은 살짝 무겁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되게 얇게 엄청 자연스럽게 피부에 밀착이 되더라고요. 지속력도 좋고 darkening도 없이 예쁘게 오후에도 무너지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사이즈 너무 귀엽잖아요. 이런 미니미니 사이즈. 요거는 제가 아침에 사용을 하고 딱 가방에 싹 넣고 그리고 오후에 수정 화장할 때 들고 다니는 용으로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파운데이션이 좀 양이 되게 많으면 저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너무 많지도 그렇다고 너무 적지도 않은 이런 양을 좀 선호하거든요. 그래서 이 더샘 파운데이션이 딱 제가 찾던 그런 파운데이션에 적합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사용한 컬러는 1.5 내추럴 베이지고요. 저랑 비슷한 웜 톤 분들은 자연스럽게 쓰실 수 있는 색상이에요. 또 다른 컬러들도 많아요. 본인의 컬러에 맞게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짠! 이게 뭘까요? 이 되게 특이하게 생긴 약간 괄사 같기도 하고 바로 속눈썹 영양제거든요. 젬소 속눈썹 영양제입니다. 제가 속눈썹이 굉장히 얇고 양은 많은데 얇아서 좀 없어 보이는 그런 타입이에요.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를 좀 저는 필수적으로 쓰거든요. 정말 인생 속눈썹 영양제를 만났습니다. 젬소게 좀 유명하더라고요. 가격대는 속눈썹 영양제 치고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한 0.5초 고민했지만 바로 구매를 했어요. 제가 아래 속눈썹이 정말 없거든요.
근데 이거를 쓰고 아래 속눈썹이 생겼어요. 마스카라로 아무리 찾아도 이게 티가 안 났거든요. 근데 요새는 길게 좀 표현이 돼요. 제가 그동안 수많은 속눈썹 영양제를 써봤지만 좀 놀라울 정도로 효과가 있었던 것은 이 친구가 최강이 아닌가 싶어요. 저는 이거는 진짜 매일 밤마다 바르고 꼭 자거든요. 이거를 이제는 안 바르고 자는 날에는 뭔가 막 찝찝해. 막 마음이 막 불편해. 자기 전 루틴에 항상 추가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이렇게 얇게 브러쉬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위쪽 뿌리랑 털 쪽에 그리고 아래 속눈썹을 아주 낭낭하게 발라줍니다. 그러고 전 딱 잠에 들어요. 살짝 눈이 불편함은 있어요. 제가 너무 많이 발라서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속눈썹 평소에 좀 고민이셨던 분들은 진짜 저 믿고 이 젬소 영양제 한 번만 써보세요. 인생 영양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, 이 하이라이터 욕심을 버릴 수 없어서 최근에 또 새로운 걸 구매를 했거든요. 짠! 바로 오프라 하이라이터입니다. 컬러는 클라우드9. 짠! 되게 고운 입자의 하이라이터고요. 핑크빛의 하이라이터입니다. 제가 진짜 너무 사고 싶었었던 거라서 되게 재빠르게 W 컨셉에서 품절되기 전에 구매를 했거든요. 얼마 안 있어서 한국에 정식 런칭을 해가지고 재고가 많이 풀렸더라고요. 제가 지금 하이라이터를 안 하고 왔어요. 여기 영상 하면서 보여드리려고. 이렇게 코 때 이렇게 딱 발라주고, 지금 제가 블루 메이크업을 했잖아요. 근데 블루 메이크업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그리고 코끝에 이렇게 발라줍니다. 볼 부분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오묘한 핑크빛? 되게 고와요. 입자가 일단 너무 곱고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입니다. 가격대가 얘도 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미니 하이라이터더라고요. 약간 처음엔 섀도우라고 의심을 할 수도 있어요. 섀도우 같긴 한데 하이라이터고요. 이렇게 자연스러운 핑크빛 하이라이터 갖고 싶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오프라 하이라이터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. 네 번째, 제가 최근에 머리를 하러 갔습니다. 그래서 또 차홍 제품을 <laughs> 또 구매를 했는데 실장님이 제품을 발라주는데 무슨 이상한 마스카라를 이렇게 머리에 슥슥 바르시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이게 뭐죠? 했는데 차홍 헤어 마스카라다. 그럼 저 당장 그거 구매하겠습니다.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헤어 마스카라를 꼭 사고 싶었었는데 생각보다 좀 마음에 드는 제품도 없고 가격대가 있더라고요. 가격이 합리적이었습니다. 비쌌으면 고민을 했겠죠? 일단 너무 좋았던 게 이 솔이 굉장히 두툼해요. 머리 전체에 되게 잘 발리겠다? 균일하게? 실장님이 해주셨을 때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고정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게 되게 좋아 보였다. 지금 이거를 제가 한번 써보려고요. 이게 저는 어떻게 쓰냐면 여기 잔머리들 눌러주는 거용으로. 그리고 향도 너무 좋아요. 약간 꽃집을 딱 지날 때 나는 그런 꽃향기 있잖아요. 그게 확 나거든요. 그리고 앞머리 살짝 더듬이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고정을 시켜주면 참 좋고 머리가 되게 차분하게 자연스럽게 고정이 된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이 마스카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만약에 헤어 마스카라 진짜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차홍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헤어샵에서 만든 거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다른 게 있어요. 자연스럽게 이렇게 머리를 고정하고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이 제품, 그런 것들을 찾고 계셨다면 이 차홍 헤어 마스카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 다섯 번째, 짠! 플르부아 핸드크림인데요. 이렇게 저 네 가지 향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. Morning Soil, Rosewood, Floral Musk, 그리고 Hinoki Leather 이렇게 네 가지. 요 중에서 저의 one pick, 요것도 약간 night care routine인데 밤에 무조건 바르고 자는 것, Morning Soil 요 향입니다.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야 돼서 다시 패킹을 해고 왔어요. 요 향을 정말 사랑하는데요. 비온 뒤에 물향기랑 풀향기, 흙냄새, 상쾌한 그런 향들이 되게 어우러진 그런 향이에요. 우디하고 좀 흙냄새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자연의 향, 그 향의 집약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모닝소일 향을 최근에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진짜 이 향을 맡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. 그래서 잠이 되게 잘 오더라고요. 살짝 이불 빨래하고 그런 포근한 그런 느낌도 들어요. 굉장히 촉촉합니다. 너무 촉촉해서 사실은 저는 좀 낭낭하게 짜서 이거를 팔까지 이렇게 다 발라버려요. 정말 끈적임이 하나도 없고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내 옷에 다 이렇게 묻혀버려요, 향을. 이렇게 한 세트예요. 올리브영에서 지금 이렇게 핸드크림을 구매를 하면 2mm 향수를 같이 증정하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꼭 핸드크림 필요하셨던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향수 랜덤 증정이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랜덤으로 증정된 향은 요 로즈우드라는 향인데 이것도 진짜 좋아요. 이 로즈우드 향은 비누 향에 살짝 로즈 향이 좀 섞여있는, 샤워하고 나온 후에 딱 몸에서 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비누 향. 로즈우드도 핸드크림 있어요. 이것도 한번 시향을 해보시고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플르부아 핸드크림 올리브영에서 4월 한 달 동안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! 짠! 토니모리 겟잇 틴트 글레이즈 밤. 요런 밤 형태의 립을 정말 요새 너무 좋아하는데 그중에 진짜 최고다라고 생각한 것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끝을 돌려서 살짝씩 살짝씩 올려서 쓰는 거예요. 일단 이 컬러 자체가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예요. 로지 퓨레라는 컬러고요. 내 입술 색깔을 좀 살리면서 좀 자연스럽게 컬러 up을 해주는, 입술 표현을 되게 반짝반짝하게 너무 예쁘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요? 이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정말 좋은 점, 플럼핑 효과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좀 입술이 살짝 부어오르는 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플럼핑 효과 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플럼핑 효과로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밤이다 보니까 많이 물러요. 그래서 좀 빨리 쓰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있어요. 하지만 그만큼 제품력이 좋고 컬러감도 좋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또 재구매할 생각은 있습니다. 다음에 또 하나를 더 구매를 할 때는 좀 컬러감 있는 레드 컬러나 채도 높은 그런 코랄 컬러 같은 거를 한번 구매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토니모리 글레이즈밤 정말 추천합니다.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아이템 6가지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6가지가 정말 제가 꾸준히 쓰고 있는 요즘에 최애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이렇게 컴팩트하게 딱 전달해보고 싶었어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아이템들 여러분들도 꼭 한번 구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